광교중흥 S클래스 109B 타입 입구입니다. 입구에 양쪽에 이렇게 필로티어 신발장, 인테리어 굉장히 고급스럽고 자재 잘 빠져 있고요. 이쪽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잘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팬트리 공간 잘 형성되어 있고요. 옆에 신발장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들어오셔서 왼쪽으로 보시면 입구 쪽 화장실, 주실 화장실을 살펴볼 수 있는데, 화장실이 고급스러운 대리석과 이렇게 화장실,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욕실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안쪽에 알파룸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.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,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알파룸이 서재를 구성하기에 적합한 넓이로 잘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개통 잘 되어 있고요. 나와서 침실 쪽을 보시면 각 침실마다 붙박이장이나 그런 것들은 잘 매립이 잘 되어 있어요. 방에 양문에 양창향이 잘 되어 있어서 통풍에 부족함이 없고, 보시면 붙박이장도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이렇게 활동하는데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도 이렇게 잘 달려있고 LG께 달려있네요. 다음 침실을 보시면 침실도 마찬가지로 옆에 침실도 똑같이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고, 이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과 거울, 이렇게 화이트, 이쪽은 또 화이트풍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거실, 주방, 그 다음 안방은 다음 편에서 진행을 할게요.